안녕하십니까, 트럭직구입니다. 오늘은 우리 메가트럭 두 대가 이 지금 교체 작업을 하러 이렇게 와 있습니다. 교체 작업을 하는 이유는 우리 요쪽 차는 똑같은 235마력인데도 이렇게 후축이고 길이가 8m 20입니다. 그래서 우리 차주께서 단발이 6m 50 wing body를 저희한테 팔고 지금 이제 축이 달린 8m 20짜리 차로 바꿨습니다. 그런데 마침 이게 지금 에어시트가 에어가 새가지고 지금 교체 작업을 하려니까 저 부속만 해도 저게 밸브가 뭐 30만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침 모델도 갖고 해서 사장님 이제 헌차에 거 떼가지고 지금 시트도 교체 작업도 하고 지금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의 완료돼 가지고 남바 작업한다고 차는 빨리 지금 가져가시고 남바를 떼기 위해서 지금 바로 가져갑니다. 자, 그렇게 해서 여기 흰 남바는 오늘 운수회사에서 노란 남바로 바꿔 갖고 올 거고, 방금 나간 저 차 노란 남바는 우리가 떼가지고 상사 매입을 잡으면서 흰 남바로 바꿀 예정입니다. 오늘 이전 작업을 오전에 거의 완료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대신에 차주님께서 이제 직접 운수회사에 남바 갖고 들어갈 겁니다. 그렇게 바꿀 거고, 방금 출발한 우리 저 헌차 노란 남바는 우리가 먼저 떼가지고 흰 남바로 저희 상사로 매입을 잡을 겁니다. 자, 아까 오전에 남바를 갖고 이전을 하러 직접 차주께서 가셨었는데 이렇게 노란 남바로 바뀌어서 이래 왔습니다. 왔고, 저희도 이 노란 남바 달려있던 이 우리 저 헌차를 이제 이렇게 우리도 자가용 이전으로 상사 매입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자가용 남바로 이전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이렇게 남바 작업을 하실 때는 한 반나절 정도는 차를 꼭 세우셔야 됩니다. 그래야 이렇게 헌차를 우리 상사로 잡아주고, 또 새 차는 또 영업용 남바를 이렇게 달고, 이렇게 모든 서류가 다 준비되어 있을 때 서류가 다 서로 운수회사라든지 상사라든지 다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준비가 다 되어 있는 상태에서 한 반나절 정도만 차를 세우면 이렇게 남바를 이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보통 큰 화물차에는 이런 게 잘 안 오는데 이걸 어떻게 주실지? 이걸 어떻게 좁은 거 이걸 주던가요?
아, 예.
오.
요즘은 다 요걸로 한다고.
아, 그래요?
자, 요즘은 <laughs> 요게 신차도 그렇고 좁은 게 요게 대세인 것 같습니다. 신차에 보면 요렇게 많이 단다 그러시고 오늘 우리 차주께서 좁은 거 이걸 받아 오셨습니다. 예. 나사도 마침 다 맞는 게 와꾸가 다 갖춰진 게 와서 이렇게 쉽게 달고 있습니다. 미러를 한번 당길게요.
사장님 당겨보세요. 예, 됐습니다.
됐어요?
예.
잡으이소.
예.
제가 감을게. 그냥 손으로 잡고 계이소. 손으로만 해도 돼. 꽉 잡았지?
예.
예. 이제 봉인 딱까닥 채워보이소.
됐습니다.
예. 이제 이쪽 오른쪽에 그 제가 잡아주이소. 안에서 감을게. 예. 잡아주시면 됐지?
예.
예. 됐습니다. 자, 이제 자, 이전 작업은 요렇게 영업용하고 우리 상사 매입용으로 완료를 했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 작업이 이래 남아서 후방 카메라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얼마 후면 작업만 끝나면 이제 사장님께서, 차주님께서 차 이제 출고만 하면 되는 상황입니다. 저는 또 어디 급한 볼일이 있어서 이만 이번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지금까지 트럭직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